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JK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조그만 삼각대만 사용을 하다가 높은 앵글을 잡고 싶어 가지고 삼각대 하나를 구매했습니다. 이게 이름이 맨프로토 비프리라이브 영상용 삼각대고요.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바로 뜯는 건 아니고요. 어제 뜯어가지고 사용법을 한번 알아보고 지금 마치 새로 뜯는 것처럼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상자를 열면은 이런 스티로폼으로 요 아래랑 옆이랑 보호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가방 안에 딱 타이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방에는 맨프로토라고 적혀 있고요. 이거를 열어보겠습니다. 열면은 이런 설명서와 요 삼각대 위에다가 꼽을 수 있는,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런 몇 가지 부품들이 있고요. 삼각대가 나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방은 저리 치우고, 그리고 설명서는 자세하게 여기 보시면은 설명서가 아주 그림으로 물론 안 보이시겠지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림으로 잘 설명이 돼 있어요. 그리고 삼각대를 보시면은 처음에 이게 뒤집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거꾸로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게 뒤집으면은 여기 다시 보여드려야겠네. <clears throat> 이쪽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 그림이 이렇게 해야 되나? 여기 그림이 세 가지가 있어요. 거꾸로 접을 때, 삼각대 사용할 때, 요거는 삼각대를 낮게 사용할 때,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그러니까 두 가지 모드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삼각대를 맞춰서 딱 맞춘 다음에 딱 피면은 적당한 각도로 딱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유압식 삼각대고요. 레바를 돌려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있는 그 가운데 기둥은 아래로 내릴 수도 있고 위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일단 내려서 해보겠습니다. 삼각대를 펼치면은 3단계로 펼칠 수가 있는데, 하나, 둘, 셋. 이게 만듦새가 그렇게 정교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거, 가격은 20만원 후반대에 구매를 했고요. 저는 남대문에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인터넷이랑 비슷하더라고요. 이렇게 장착, 이렇게 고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앵글이 나오죠? <clears throat> 일단 옆에다가 잠시 내려두고 요거를 부속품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요거는 요 밑에 있는 걸 여분으로 하나 더 준 것 같고요. 요 육각 렌치는 요런 데 보면은 나사들이 다 육각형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들어가서 막 돌리고 조이고 할 수 있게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카메라를 장착을 하는데, 액션캠이나 카메라를 장착을 하는데, 여기 그 회전 방지 그 부속품이 있고요. 보이실라나? <laughs> 여기에다가 요 부품이 있거든요. 처음에는 요게 다 빠져 있어요. 이것도 처음에는 빠져 있습니다. 요거랑 요 부품이랑 그리고 요 부품, 그리고 요거는 <clears throat> 아답터가 있고요. 요거는 회전 방지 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에다가 보시면은 요 아래쪽에다가 요거를 먼저 꽂아 가지고 끼워줍니다. 끼워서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렌즈라고 써 있어요. 음각으로 파져 있거든요. 카메라를 장착했을 때 렌즈가 저쪽을 바라보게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메라에 따라서 이렇게 아답터를 물려줄 수가 있어요. 요거를 아답터를 물리고 고정 방지 핀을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아 가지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는 소니 알파 6000이랑 소니 액션캠을 사용하고 있는데, 액션캠 같은 경우에는 고정방지 핀이 있는데, 고정방지 그 핀 들어가는 홈이 있는데 여기에다 꽂으면은 요게 반대로 꼽히더라고요. 그리고 요 알파 6000도 마찬가지고 소니 액션캠 FDR X3000도 요 아답터를 끼면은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요거는 아무래도 더 큰 카메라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저한테는 필요가 없어요, 지금으로서는. 그리고 요 고정 방지 핀도 필요가 없습니다, 저한테는. 요거를 끼면은 카메라를 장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빼버릴게요. 빼고 장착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카메라를 여기다가 끼워줍니다. 요 뒤에 있는 홈은 요 요 렌즈가 보시다시피 렌즈 방향으로 요걸 맞춰 주시고요. 요거는 동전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요거를 동전으로 이런 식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요거를 탄탄하게 장착을 하신 다음에 삼각대 요거를 하나만 낮출게요.
잘 보이시려나요? 됐습니다. 여기에다가 끼워주면 됩니다. 끼울 때 요 옆에 있는 레바를 돌려가지고 요게 들어갈 수 있게 만든 다음에 이거를 끼워주면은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번 들어가면은 뒤로 딱 걸려가지고 <coughs> 빠지지가 않습니다. 뺄 때는 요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가지고 뒤로 빼면 됩니다. 일단 카메라를 장착한 다음에요. 장착을 해볼게요. 장착을 해서 레바를 돌려서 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수평계가 있어요. 수평계가 있고요. 이거를 딱 전방에다 맞춘 다음에 맞추고 맞추고, 여기 레바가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요쪽에 하나 요쪽에 하나 레바가 있습니다. 레바 요 돌리는 게 두 개가 있고 여기 세 개가 있어요. 요거는 제외하고 요거랑 요거랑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돌리면은 요 볼이 움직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형지물이 약간 삐딱한 장소라면은 여기서 돌려서 똑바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평을 맞춰서 수평을 맞춘 다음에 를 잠가줍니다. 일단 이거는 잠가주고요. 그리고 이쪽 거를 살짝 풀고 이쪽 레바도 살짝 풀어줍니다. 그러면은 좌우 위아래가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촬영을 하면서도 아주 부드럽게 천천히 움직일 수 있고요. 위로도 180도까지 꺾어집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마찬가지고요. 거의 180도 가까이, 180도는 아니지만 거의 아래쪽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요거를 최대로 올리면요, 최대 높이가 여기서 중앙에 있는 기둥을 올려주시면은 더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 정도까지 최대 높이가 됩니다. 이게 150 몇 센치인가 그럴 거예요. 줄자가 있으니까 이걸 한번 재볼게요. 다 나오고 약간 요거를 뒤쪽으로 쪽으로 높이가 지금 바닥에서부터 정확히 152cm가 됩니다. 요 부분이 152cm입니다. 그럼 이거 렌즈는 좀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높은 앵글에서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조리대에서 요리를 하는 촬영을 주로 할 예정인데 이렇게 높은 삼각대가 필요했어요. 그리고 저는 주로 혼자서 촬영을 하고요. 앞으로도 혼자서 촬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삼각대가, 그리고 가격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고요. 물론 알루미늄으로 만들었는데 상당히 튼튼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다가 가방도 걸 수가 있습니다. 가방을 야외에 바람이 불 때 여기에다가 가방을 걸면은 중심을 잡아줍니다. 한결 안전하겠죠? 이런 식으로 가방을 걸어서 바람이 많이 불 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30만원 안쪽으로 구매할 수 있는 삼각대가 이거 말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영상 촬영을 주로 하기 때문에 요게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앞으로는 요 삼각대를 이용해서 더 많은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맨프로토 비프리 라이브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삼각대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